상처는 친밀감을 먹고 자란다 라는 말을 제가 예전에 책에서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라 가까운 사람들로부터 상처를 받는다는 것이죠. 부모님, 배우자, 자녀들, 친구들. 여러분, 상처는 친밀감을 먹고 자랍니다. 오바댜서는 유다의 형제 나라인 에돔을 멸망시키고 유다를 다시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왜 에돔일까요? 형제이기 때문입니다. 에서와 야곱의 후손들이 바로 에돔 나라와 유다 나라인데, 그러면 유다가 힘들 때 에돔이 도와줬어야지요. 그런데 도리어 유다를 망하게 하는 바벨론을 거들어 주었어요. 동생 나라를 야비한 모습으로 더 괴롭혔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다가 에돔으로부터 받은 상처는 더 컸습니다. 아예 멀리 있는 사람들이 돌을, 던, 돌을 던졌다면 이렇게 아프지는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가까운 사람, 믿었던 사람이 치명적인 아픔을 주니까 그로 인한 상처와 분노가 사라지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처는 친밀감을 먹고 자라납니다. 이런 에돔에게 하나님께서는 심판을 선언하시는데 그 심판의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 근본적인 이유는 마음의 교만이었습니다. 일 장 삼 절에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 절부터 구 절에서는 심판의 구체적인 모습이 그려지고 있는데요. 특별히 네 가지를, 에돔의 네 가지를 심판할 것이다. 육 절에 감춘 보물, 칠 절에 너와 약조한 사람들, 팔 절에 지혜, 그리고 구 절에 용사들. 자, 그러면 왜 이 네 가지에 대해서 심판하실까요? 이게 에돔의 장점, 에돔이 잘하기 때문이고 이 네 가지 때문에 에돔의 마음이 교만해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먼저 에돔에게는 재물이 있었어요. 그것도 감춘 보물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재물이 많으면 미래에 대한 염려가 없어지고 마음이 든든해지죠. 특별히 사람들이 잘 모르는 감춘 보물이 많으면 자신감이 생깁니다. 사람들을 은근히 멸시하게 되죠. 두 번째, 칠 절에 나오는 약조한 모든 자들, 즉 외교적인 능력도 에돔에게는 있었습니다. 자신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 인맥이 많았던 것이죠. 또한 여러분, 고대 세계에서 에돔이라고 하면 지혜의 고장이었어요.
욥의 세 친구들 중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라는 사람을 아시지요? 이, 이 데만, 이 데만이라는 곳이 오늘 본문 구 절에 나오는 드만과 같은 곳이고요. 바로 데만 사람 엘리바스는 욥기에서 지혜로운 사람의 대표자 첫 번째로 등장하고 있죠. 그리고 예레미야 사십구 장 칠 절에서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에돔에 대한 말씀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데만에 다시는 지혜가 없게 되었느냐, 명철한 자에게 책략이 끊어졌느냐, 그들의 지혜가 없어졌느냐. 여러분, 에돔은 똑똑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에돔은 용사들로 구성된 강력한 군대를 가지고 있었어요. 원래 에돔은 삼 절에 나오는 것처럼 바위 틈, 페트라라고 하는 천혜의 요새에 이 나라가 있어가지고 좀처럼 외세의 공격을 받지 않았, 않았고 거기에다가 군사력도 막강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네 가지가 생각해 보세요. 나쁜 겁니까? 아니에요. 좋은 거예요. 필요한 것들입니다. 그런데 이 네 가지 때문에 마음이 교만해진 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은혜와 축복을 죄의 재료로 삼는 것, 이게 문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보다 높아진 것들을 무너뜨리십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며 자랑하는 것들을 심판의 과녁으로 삼으시죠. 야곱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야곱 하면 속임수 인생 아닙니까? 자신의 지혜와 처세술로 이 사람 속이고 저 사람 속이고 자기 인생을 그것으로 개척해 나가는 인생 대명사 야곱이죠. 그런데 야곱을 다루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시면 야곱이 가지고 있는 강점, 장점을 집중적으로 다루십니다. 외삼촌 라반을 통해서 자기보다 한 수 위에 간사함을 가지고 있던 라반, 이 라반은 간사한 야곱을 이십 년 동안이나, 동안이나 부려먹을 수 있는 더 간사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라반 밑에서 그 똑똑한 야곱이 바보처럼 이십 년의 세월을 보내요. 참 이거 보면 우스꽝스러울 정도입니다. 내 인생을 붙들어 주었던 그 강점, 야곱의 강점을 집중적으로 다루시는 하나님의 손길. 여러분에게는 무슨 장점들이 있으십니까? 은근히 의지하는 것, 은근히 자랑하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재물이 있으십니까? 숨겨둔 부동산이 좀 있으십니까? 아니면 인간관계가 좋으십니까? 어떤 곳에 가더라도 친구 잘 사귀거나 힘 있는 사람을 알고 계십니까? 또는 지혜가 있으십니까? 공부 잘하세요? 처세술에 밝으세요? 아니면 공부 잘하는 자식이 있으십니까? 아니면 내 힘이 있으십니까? 권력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도대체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긴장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우리가 장담하는 것, 마음 든든하게 우리가 여기도록 만들어주는 바로 그것들의 심판의 칼날을 겨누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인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부득불 자랑할진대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자랑하되 약한 것들 자랑하는 거예요. 내가 인정받는 것, 내가 칭찬받는 것들이 아니라 이것 때문에 내가 바보가 되고, 이것 때문에 내가 무시받고, 이것 때문에 내가 못난 사람으로 취급받아도 하나님이 드러나시는 그것, 나의 그 약한 것을 자랑하는 것이 여러분 영적인 실력이고 주님의 십자가를 통과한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정상적인 모습이에요. 십자가를 통과한 사람은 내 영광이 드러나면, 나의 재물, 나의 인맥, 나의 지혜, 나의 힘이 드러나게 되면 부끄러워서 견딜 수 없어 합니다. 여러분, 내가 무시받아서 힘든 게 상식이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십자가를 통과한 사람은 내가 드러나면 견딜 수 없어 해요. 저와 여러분에게 이 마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죽고 주님이 사시는 것이죠. 만약 이것이 잘 안 된다면 어떻게 해요? 십자가 앞에 다시 머물러 서야죠. 다시 십자가 앞에 서야 됩니다. 다 알고 생각, 알고 있다고 내가, 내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그 십자가, 나의 정과 욕심을 다 박았다고 생각하는 그 십자가 앞에 다시 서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잘하는 것, 내가 자신 있어 하는 것, 본능적으로 자꾸 자랑하게 되는 것, 주님, 그것을 내가 주님 앞에 내어놓고 주님이 드러나기를, 주님의 영광을 자랑하는 남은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